안녕하세요. 씽크퓨처스 에이아이 퓨처 에이전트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금요일 퓨처마킹 노트입니다. 오늘 캐스팅한 퓨처 시그널은 매일경제신문의 모바일 신분증 관련 내용입니다. 이미 작년부터 모바일 운전면허증은 시범지역에서 발급이 되고 있고 올해부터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주민등록증도 통신 삼 사가 운영하는 패스앱을 통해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. 앞으로는 편의점, 식당 등 일상생활에서 실물 주민등록증이 없이도 성년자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공공기관에서 민원 서류를 접수할 때 그리고 공항, 여객터미널 등에서 신분 확인이 필요할 경우에도 편리하게 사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오늘의 퓨처마킹입니다. 신분증의 모바일화를 시작으로 또 어떤 문서화된 증명서들이 모바일화가 될 수 있을까요? 몇 년 전 포항공과대학에서는 졸업증명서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디지털로 발급했고, 이러한 방식은 학위 위조를 방지하고 학교뿐만 아니라 졸업생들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시켜 주었습니다. 불필요한 문서의 사용을 줄이고 증명서 발급을 위한 이동을 줄일 수 있다면 이 또한 환경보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해지는 만큼 많은 공공기관과 기업들 역시 문서 및 증명서의 디지털화를 위해 동참해 나가리라 기대됩니다. 이러한 변화 역시 누군가에게는 위기일 것이며 누군가에겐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. 오늘의 퓨처마킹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